겨울에 갑자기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켜진 적 없으십니까? 추운 날 타이어의 공기가 압력이 낮아져서 공기압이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경고등이 자주 들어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당황하지 말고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가 있다면 정말 편하게 타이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메이튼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인데요. 이렇게 택배를 받았어요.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가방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가 있어서 보관하기가 정말 좋아요. 하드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파손 위험이 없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트렁크에 보관하기가 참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손잡이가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정말 편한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안을 열어보면 자기 자리에 딱 맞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물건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본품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서 나오고 충전되는 단자랑 스위치, 그리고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부분까지 있어요. 혹시 본품에 배터리가 없다면 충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차량용 잭이 있어서 차에서도 충전을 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C타입으로도 충전이 가능한데요. USB가 달려있는 충전기가 있어서 차에서 할 수 있고요. 이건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전거, 공까지 다 되는 주입기가 따로 들어있어서 잃어버리지 않게 두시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자동차 사용하는 주입기입니다. 이렇게 설명서도 영어 버전이랑 한국어 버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품 설명이나 공기 주입하는 방법이 아주 잘 적혀 있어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설명서가 없더라도 정말 쉽게 되어 있는 버튼형이라서 잃어버려도 걱정이 없어요. 어떤 제품은 어려우면 계속 설명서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건 쉽게 할 수 있어요. 어두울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불빛이 있어서 야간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공이나 자전거 뭐든 사용할 수 있으니 여름에 휴가철에도 꼭 차에 넣어두시고 튜브 같은 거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 주입기를 돌려서 열어줍니다. 그리고 동봉이 되어 있는 메이튼 공기압 주입기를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돌려서 끼울 수 있으니 다른 장비 필요 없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이제 타이어에 연결할 알맞는 잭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이어랑 연결해 주시고요. 꽉 잠궈줍니다. 그리고 사용하기 쉬운 점이 버튼만 누르시면 되는데요. 공기를 뺄 수도 있고 공기를 넣을 수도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이용하셔서 공기 필요한 만큼 빼셔도 되고 주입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공기압 경고등이 켜졌기 때문에 공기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숫자가 계속 올라갑니다. 숫자가 계속 올라가면 더 이상 주입이 되지 않고 최대 용량까지 되고 멈추는 자동 기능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여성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공기압 때문에 정비소 찾으시거나 일부러 주유소 가셔서 바람 넣어야 되니까 번거로웠잖아요. 이렇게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36으로 올라가신 거 보이시죠? 금방 다 차더라고요. 차량용 제품으로 유명한 메이튼에서 만든 공기압 주입기니 얼마나 편하고 쉽게 만들었겠어요. 공기압 주입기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